날씨가 무더운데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 주시는 시원한 냉수와 같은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드보라 이후 기드온이 아직 사사가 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또다시 하나님께 하나님의 손을 떠나 악을 행하는 그런 장면이 여지없이 등장합니다. 6장 초반부에서는 여호와께서 이러한 백성들에게 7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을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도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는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도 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 여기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도 당연히 잊고 있었고 하나님의 다스림도 잊은 백성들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에게 보내셔서 일을 행하기 시작하십니다. 그 일 중에 하나가 아버지의 산당을 없애라. 기드온 너의 아버지, 그 아버지 갖고 있는 산당을 없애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호와의 말씀에 눈치를 보는 기드온이었죠. 하나님의 눈치도 봐야 되고 또 엄한 아버지의 눈치, 또 이방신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치, 그 눈치 보느라 정신없는 기드온이었습니다. 기드온의 집안은 유력한 가문이었습니다. 힘있고 부와 권세가 있는 집안이었죠. 이 가문의 힘의 원천이 어디서 왔을까요? 기드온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바알 제단 그리고 아세라 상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우상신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드리기 위해서 기드온 집, 그 요아스의 집으로 방문해야만 했고, 또 그 방문하면서 그 제사드리기 위해서 비용을 그 기드온에게, 그 아버지에게 지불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기드온 집안의 부와 권력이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가문은 물론 기드온 자신도 엄청난 부의 혜택을 누리며 살고 있었던 것이었죠. 이러한데 산당을 부숴라? 기드온 자신도 부의 달콤함을 잘 알고 있었고, 또 기드온의 행위는 자신의 가문을 무너뜨리는 행위였습니다. 더군다나 아버지의 분노를 어떻게 감당할까? 저 신상들 내가 다 부셨을 때 아버지 나에게 어떻게 대하실까? 걱정될 수밖에 없는 기드온입니다. 이렇게 소심한 기드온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 앞에 어떻게든 아버지의 산당을 없앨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 절대적이니 타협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소심한 기드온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보지 않는 그 밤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 밤에 이 일을 행합니다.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이 심하게 훼손된 걸 보고 충격에 빠지죠. 백성들이 누구의 소행인지 캐물었다라고 그렇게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물은 거예요. 수소문한 거예요. 누가 행했는가. 결국에는 범인 기드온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이 기드온 어떻게 하려고 하죠? 죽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였습니다. 이방신이 두려워 아무것도 못하는 자신들을 대신해서 기드온이 바알제단도 허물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이방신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하나님보다 더 열심히 섬기고 있는 백성들의 상태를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방신 섬기는 아버지였지만 그래도 아버지라고 요아스는 그 기드온을 둘러쌉니다. 아버지의 보호로 일이 지나갔는데 이런 상황에 미디안과 전쟁이 발발하는 것이죠. 영적 부패와 하나님보다 이방신 섬기기에 열심히 이스라엘 땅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연합하여 진을 쳤으니 거센 바람 앞에 곧 꺼질 것만 같은 촛불과 같은 신세인 이스라엘, 과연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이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과 함께하며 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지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면 능력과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하시고 그를 사용하겠노라 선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기드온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처음 찾아왔을 때부터 이렇게 말씀했죠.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에서 구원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기드온 처음부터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 말을 확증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소심합니다. 전쟁을 속히 준비하기에도 모자랄 판에 기드온은 하나님에게 내가 할 수 있겠습니까? 증거 좀 보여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양털 뭉치 사건이죠. 우리 함께 사사기 6장 36절에서 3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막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네, 그리고 또 한 번 요청하죠. 반대로 요청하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친절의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요청한 대로 다 행해 주셨죠. 그래서 이제는 전쟁 준비로 잘 넘어가나 싶었는데 이제 7장 초반부를 보아하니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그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300 용사를 뽑아라. 기드온이 요청한 거 다 들어주셨고 이제 기드온이 뭔가를 하려 하는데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기드온, 잠깐만 멈춰. 네가 하는 거 아니야. 내가 할게. 이 전쟁의 주도권은 사람과 전력에 있지 아니하니까 나에게 맡겨. 내가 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 다 함께 7장 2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7장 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전쟁은 사람의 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을 벗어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기드온을 통하여 이 모아놓은 사람들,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300명을 추려내십니다. 한 1, 2주 전이었나요? 우리 첫째가 이 드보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해서 대견해서 물어봤죠. 네, 그랬더니 뭐 야빈 왕 철거 9만 900대, 뭐 시스라, 뭐 이런 거 다 줄줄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제 설교를 이렇게 설교문을 작성하는데 그 드보라 이야기한 게 기억이 나서 또 아들들에게 물어봤어요. 기드온도 알아? 했더니 뭐 무릎 꿇고 물 먹은 사람들, 뭐 손에 쥐고 물 먹은 사람들, 뭐 또 그래서 그 용사, 기드온의 용사 300명, 뭐 이런 이야기들 하는 거예요. 네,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300명의 용사 뽑은 거 잘 알고 있어요. 단 300명, 이제 그 단 300명 딱 뽑아놨는데 이 엄청난 대군을 상대해야 하는데 왜 숫자를 줄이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죠. 소수 정예 병력만 필요한 전략으로 쓰시려는 걸까? 어디 땅굴이라도 파서 기습작전을 하시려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무지 생각해봐도 이유를 도통 모르겠어요. 예, 뭐 이전에는 선발된 용사들이 물을 퍼서 먹는 모습을 보면서 겸손한 사람을 뽑으신다, 또 경계가 뛰어난 사람을 뽑으시려고 한다, 뭐 이런 것들로 이렇게 유추도 하고 설교도 하고 이랬지만은 사실 이유는 단순하죠. 담임 목사님도 말씀하신 적 있고 여러분들도 또 요즘 설교 많이 들으시니까 잘 아시겠죠. 이유는 단순해요. 뭐예요? 그죠? 숫자 줄이려는 거예요. 예, 300명 만들려는 거예요.
예, 300명도 그냥 상징적인 숫자지 어쨌든 숫자 줄이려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뛰어난 전사를 찾으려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300명 개개인이 뛰어나봤자 연합대군 앞에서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300명 중에 한 사람이어서 이 대군 앞에 맞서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저 같으면 아무 생각 안 들 것 같아요. 그냥 머릿속 까매지고 무서워서 두려워서 온몸 사시나무 떨듯이 그렇게 덜덜 떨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떨면서 기도하겠죠. 그저 기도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러고 기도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숫자를 왜 줄이셨을까? 간단합니다. 아까 방금 우리가 읽었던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과 동일합니다. 너의 힘, 너의 능력, 너의 지혜뿐만 아니라 네가 의지하는 용사들, 너의 많은 백성들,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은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묵상집에 이러한 글이 실려서 여러분과 잠깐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의 사해는 염도가 매우 높아서 인체가 가라앉지 않는다. 그래서 위험하지 않을 것 같지만 물에 들어갈 때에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존재한다. 그것은 절대로 헤엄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부력이 높아서 가만히 누워있어도 뜨는 그런 안전한 물이지만 물에 빠질까봐 걱정하여 몸에 힘을 주게 되면 몸의 균형을 잃고 허우적거리게 된다. 네, 여러분 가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 못 가봤는데 이제 영상으로 보면은 그 사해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몸이 이렇게 두둥실 뜨죠. 네, 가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면은 거기서 일부러 이렇게 책이나 뭐 신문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모자 쓰고서, 예, 그런 영상을 많이 접해봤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안전한 물이지만 힘을 주면, 그렇죠. 사람이 힘을 주면 물에 가라앉잖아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허우적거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닷물에 그 광물질, 염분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살짝 이렇게 손에 찍어 먹어봐도 어마어마하게 짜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렇게 첨벙거리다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그 눈에 물이 들어가면 오히려 해를 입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주의사항은 힘을 빼고 가만히 그 물에 몸을 맡겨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쉬워 보이는 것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법칙이 있다. 그러면서 인생에도 안전을 위한 유일한 법칙이 있는데 만물의 창조주이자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마무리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도 내 힘으로 하면 허둥지둥 덤벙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우리 인생 주 안에서 안전해질 줄을 믿습니다. 이제 300명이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이 300명 용사들 기분이 어땠을까요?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도대체 우리 300명으로 어떤 작전을 펼치실까? 우리는 어떤 훈련을 받게 될까? 300명 소수 정예 인원으로 우리가 뽑혔는데 아주 훌륭한 갑옷과 무기를 받고 싸우게 되는 것일까? 이런 생각 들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300명 중에 들었잖아요. 자기가 은근한 그런 자부심도 있었을 것 같고, 아, 내가 요 300명 안에 뽑히다니, <laughs> 이런 기쁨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으니 긴장도 되고 두려움도 있었겠죠. 요즘 올해도 그렇고, 지난해에도 이제 그렇고 올해도 그런데 이 러닝 붐이 여전합니다. 작년에 굉장히 뛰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올해를 작년에 그랬어요. 올해가 정점이고 이제는 내리막길이겠지 이랬는데 올해 들어서도 여전히 이 러닝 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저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뛰려고 그렇게 노력하는데 올해는 제가 겨울 지나고 봄도 좀 지나고 늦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5월부터 안양천에서 뛰기 시작했는데 5월, 6월은 뛰기가 참 좋더라고요. 봄의 날씨 보면서 또 날씨도 덥지 않고. 그런데 7월부터 엄청 날씨가 더워졌죠. 예. 저도 이제 엄청 더워지면서 덥고 그렇게 또 습해서 그런 무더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뛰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수족관에서 달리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뛰는 사람들이 표현합니다. 저는 이제 심장이 이렇게 물에 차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덥고 습한지라 숨도 쉽게 차고 땀도 더 많이 나니까 뛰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뛰는 거는 기록 경기인데 이 기록이 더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이 여름 내내 이 무더위를 잘 견디면서 꾸준히 훈련하면 이제 선선한 가을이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 가을에 꽃을 피는 체력, 그리고 이 심박수, 이제 심장이 벌떡벌떡 뛰던 게 이제 차분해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기록도 아주 좋아진다고 합니다. 여름 내내 고생하며 훈련했던 것이 이제 기온이 내려가며 선선한 가을이 찾아오면 습한 것도 사라지고 기록도 좋아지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뛰는 사람들, 그 러너들이 혹독한 여름과 싸워가며 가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가을이 오면 마음껏 자신의 기량을 뽐내리라, 그렇게 상상하며 기대하며 부지런히 여름 훈련을 하면서 보내는 것이죠. 아마도 300명, 그 300명의 마음도 이러했을 것 같아요. 혹독한 훈련도 이겨냈고 이제 훌륭한 퀄리티의 무기를 지급받고 이제 저 연합대군 앞에서 비장한 각오로 섰으니 이제 내가 갈고 닦은 그 검술과 받은 명검을 뽑으리라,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그들 손에 쥐어진 게 뭐예요? 나팔과 횃불을 감춰둘 그 항아리를 받은 거예요.
멋지게 비장한 각오로 내 한 몸 바치리라 하고 생각했는데 이게 내가 생각한 거랑은 전혀 다른 나팔과 항아리? 이걸로 전쟁을 한다고? 이거를 우리에게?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실망감이 컸겠습니까? 적을 향해 잘 훈련된 나의 모습과 내가 가진 값진 무기들을 내보이고 싶었던 모습, 그 순간이 산산조각 나는 거였어요. 이 한 목숨 바쳐 용감하게 적들과 멋지게 싸우리라 싶었는데 싸우기는커녕 이 초라, 보이기도 부끄러운 이 초라한 물건들을 들고 있으니 얼마나 힘이 빠졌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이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의 신앙의 경지와 또 날카롭게 훈련된 경건의 모습을 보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 읽어가며 교회 안에서 훌륭하게 쓰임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밤을 새가며 준비한 대표기도, 또 헌신예배 준비한 특별 순서들, 맡은 부서에서 준비하는 사역들 멋지게 내보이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성도들에게는 기쁨과 위로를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사실 칭찬받으려고 시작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준비하다 보면 어때요? 사역해보신 분들, 우리 열심히 섬기신 분들 알죠? 열심히 하다 보면요, 마음이 담기고 열정이 생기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마저도 넣어두라고, 항아리 안에 숨겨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럴 수 있겠습니다. 그래, 차라리 잘 됐어. 항아리 안에 그 다 넣어둬야 할 바에, 야, 잘 됐다. 내 숨기고 싶은 것들, 내 허물들도 다 전부 넣어야겠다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연약한 부족한 것들, 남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죄들, 하나님을 향한 불신들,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 싫은 것들, 내가 끝까지 지고 가야 하는 내 욕심과 자아들, 누구도 못 보게 항아리 안에 꽁꽁 숨겼다가 나중에 또 써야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항아리 안에 활활 타는 횃불을 넣어서 숨겨둬야 하니 그것조차 다 꺼내놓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거 다 꺼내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횃불로 너의 연약함, 죄된 습성들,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고 의지 못하게 하는 못된 것들 다 태워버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아리 속에 감춰두었던 여러분의 횃불을 꺼내시길 바랍니다. 어마어마한 건 줄 알았는데 고작 요런 횃불이었어? 아닙니다. 그것이 적을 단번에 베어버리는 명검이 아닐지라도, 나를 철옹성같이 지켜줄 갑옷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횃불을 들었을 때 우리는 승리를 손에 쥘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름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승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데 또 한 가지 재밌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럴 것 같아요. 횃불 들라니까 그래, 횃불 들어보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는 횃불을 그저 들기만 하면 되는 거야 하고 들었는데 횃불을 딱 들었어요. 그런데 비교되는 거죠, 순간. 어? 내 횃불은 왜 저들보다 작지? 내가 가진 재능이 이렇게 작은가? 내가 가진 달란트가 이것뿐인가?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사로잡히고 더 가지지 못해 아쉬움에 분해하며 신앙생활 허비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 열심히 봉사했는데, 열심히 섬겼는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믿음 생활했는데 내 예상보다 그 보상이 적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이 적을 때가 있습니다. 남이 안 알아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하는 거죠. 내 횃불은 왜 이리 작을까? 그런데 여러분, 횃불이 크던 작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이 쓰시는 횃불인가 아닌가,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횃불이 크고 화력이 세도 하나님 일에 쓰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어디에 불만 낼 뿐이죠. 횃불이 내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희마리가 없어 보이는데 싶어도 하나님 사용하시면 생명 살리고 영혼 구원하고 죽어가는 부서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불꽃 같은 성령의 횃불이 되는 것입니다. 횃불이 크고 작고 화력이 세고 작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관점에서는 횃불 있으면 승리, 횃불 없으면 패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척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횃불을 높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횃불이 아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횃불을 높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횃불은 그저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하나님께 나를 알리는 도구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이 횃불 봐주세요. 이 횃불 밑에 저 있어요. 하나님 저 여기 있으니 저를 써주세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든 횃불을 쓰시겠다 말씀하실 때 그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아멘 순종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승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횃불로 이 세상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